생들기름 들깨를 말리는 중입니다. 어, 봄 햇볕이라 아주 잘 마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넘게 말려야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상태를 봐보겠습니다. 어제 씻어서 말리기 시작했는데 어, 날이 좋아서 매우 잘 말리고 있습니다. 손에 습기가 많이 없어요. 어, 이 상태라면 일주일 안에도 날씨가 좋으면 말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